표정이 왜 그래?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똥구멍이 찢어지는 미남재형입니다.
똥구멍에서 피가 나서 항문외과로 가고 있습니다. 스트레스, 잠 못 자고 항문에서 피가 나는 치질이나 치루나.
피가 나는 병입니다. 그 항문에서 아니야, 기다려 기다려.
아니야, 아니 근데 이게 지금
내가 문제 내려고 했는데 항문에서 피가 나는 병은? <laughs> 미남재형이 겪고 있는 심각한 병은? <laughs> 고주병은?
신났네, 신났어 그냥. 네. 엊그저께 막 운동을 열심히 하는데 피가 막 계속 나는 거예요. 얘가 몸이 요즘 너무 안 좋아요. 잠 못 자고 다이어트 심하게 한답시고 잘 안 먹고 막 지방식 먹고 이상하게 몸이 너무 더부룩하고 뭐 이상하게 안 좋아. 근데 찾아보니까 약간 크론병 의심이 되더라고. 항문에서 피가 겁나 쏟아진다는 거.
내가 볼 땐 그냥 치질 같아. 가자 이제. <laughs> 그 수술을 하러 갈 때가 생각나는 거.
두 번째 받는 수술이에요, 치질은.
나는 지금 아기를 3번이나 낳았다니까?
아, 또 진짜.
<laughs>
정재형이요. 네, 음식 돼 있습니다 지금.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 예, 물도 안 먹었어요. 이 환자들을 위해서 이게 다 돼 있다고.
어, 그렇네. 이거 봐봐. 1번 정관, 2번 치질, 3번 무좀. 4번이 뭔지 알아?
나의 질병?
질병이라고 해야 되나?
영광의 상처들.
흠, 결점?
아니야, 영광의 상처들. 그래, 입냄새?
비슷해.
피부병?
누런니.
뭐랄까, 가장의 발버둥 쳤던 흔적이야.
모든 가장이 그렇지 않아.
그래, 모든 가장 그래.
누가 보면 내가 다 그렇게 만든 줄 알겠어.
야, 무좀, 지방간, 내장지방, 그리고 노란 이빨.
무좀은 내가 결혼하기 전부터 있는 거 내가 봤는데.
그래, 다 영광의 상처들이야. 남자의 상처야 이게. 오늘 나중에 누워있을 곳인데 안에 난닝구 입고 있습니다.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먹고 지금 있는데 이것도 뭐 치질 다이어트가 보면 그죠? 그리고 게다가 여기 간호사분도 여자 간호사분들인데 다 저를 알고 있어요. 미남재형. 중간중간에도 계속 제가 이제 엉덩이 하체를 내놓고 있던 상황들이 있었는데 알게 모르게 좀 웃음이 새어 나오시더라고요. 바로 오늘만 잠깐 입원했다 내일 바로 또 좀 찍어놓은 쇼츠 편집을 해야 되거든요. 아, 말 나온 김에 좀 합시다. 유튜브 롱폼 및 쇼츠 편집자 구인합니다. 파이널 컷 하는 분 우대하며 의정부 쪽 살면은 너무 더 우대합니다. 자주 좀 소통하면서 만나고 좀 전반적으로 familyship으로 좀 가질 분을 좀 모십니다. 정말 평생 가실 분이면 좋겠네요. 앞으로 하고 싶은 게 또 많아요. 함께 합시다. 제발요. 저 좀 도와주세요. 진짜 죽겠습니다. 마무리 드리고, 아, 배 아파. 밥을 못 먹고 지금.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치질 정말 조심하시고 말이 길어졌네요. 안녕히 계세요. 청자들 안녕. 칼날이 속을 저기 믹서기 돌리듯이 여기까지 했습니다. 치질 걸리지 마세요.